중년의 사랑, 행복을 위한 4가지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하는 사랑날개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이가 들수록 연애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 이제 사랑은 내 인생에서 끝난 걸까? 혹은 예전엔 이랬던 게 아닌데 왜 내 마음이 점점 따라주지 않을까? 맞아요. 중년의 사랑은 젊을 때와는 다르고 훨씬 더 복잡해요. 하지만 결코 어렵거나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중년의 사랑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행복한 사랑을 위한 4가지 비밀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내가 세상의 중심이라는 착각 내려놓기. 중년이 되면 어느새 나는 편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곤 하죠. 그런데 정작 상대에게는 옛날 방식의 역할만 바랄 때도 있어요. 요즘엔 젊고 예쁜 여자나 능력 좋은 남자 같은 고정관념을 넘어서 서로의 개성과 다름을 인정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늘 해온 대로가 맞다는 생각에 갇혀서 새로운 생각이나 방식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적지 않죠. 심리학에선 이를 자기중심 편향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 생각에 갇히고 내 방식만 고집하는 경향이 점점 더 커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요, 내 생각과 감정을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보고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면서 조금씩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생각보다 관계가 훨씬 편안해지고 좋아질 거예요. 두 번째, 과거 상처와 불안 잘 다스리기. 중년이 되면 그동안의 연애에서 겪은 상처들이 자연스레 쌓입니다. 그 상처들은 때로 나를 지켜주는 방어막이 되기도 하지만 불안과 두려움을 상대에게 지나치게 투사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남자친구가 연락을 조금만 늦게 해도 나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닐까? 하며 불안해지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이럴 땐 내면의 힘을 키우는 게 필요합니다. 스스로 불안을 다스릴 줄 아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거죠. 과거의 상처를 인정하고 내 마음을 잘 돌보면서 조금씩 단단해지면 더 건강하고 편안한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현실적인 기대와 감사의 마음을 갖기. 연애 초반에 누구나 상대에게 큰 기대를 하게 마련이죠. 하지만 그 기대가 너무 크면 실망으로 돌아오고 그 실망은 갈등과 상처를 부릅니다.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커플들은 서로에게 지나친 기대 대신 작은 고마움을 자주 표현합니다. 기대를 조금 낮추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좋은 관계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비결 중 하나거든요.
네번째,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안목 키우기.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먼저 내가 진짜 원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취미 활동이나 다양한 모임에 나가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려 보세요. 그 과정에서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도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사람마다 나이에 따라 이성을 보는 기준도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20대에서 30대는 보통 결혼을 생각하면서 외모뿐 아니라 직업, 경제력, 안정감 등을 중요하게 여기죠. 40대가 되면 결혼과 이혼, 여러 경험을 통해 성격과 이해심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50대 이후에는요, 따뜻함과 포용력, 서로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소중해집니다. 건강과 외로움, 삶의 의미까지 함께 나누는 깊은 관계를 원하게 되죠. 요즘은 남자는 외모, 여자는 돈, 이런 옛날 생각에서 벗어나 남녀 모두 정서적인 안정감과 깊은 공감, 편안한 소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서로의 외적인 조건보다는 얼마나 서로 잘 이해하고 함께 맞춰갈 수 있는지가 행복한 사랑의 핵심이 된 거죠. 사랑은 결국 배우고 느끼고 함께 나아가는 과정이니까요. 지금 이 나이, 이 시기에 시작하는 사랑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중년 사랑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 참 어렵고 복잡해요. 더 따뜻한 이해와 섬세한 접근이 필요하죠. 혹시 지금 마음속에 말 못할 고민이 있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저 사랑날개와 함께 해주세요. 상담은 온라인 채팅 모두 편한 방식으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방향성을 함께 찾아드립니다. 댓글이나 상담 링크로 언제든 마음을 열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날개였습니다.